소리윤 안녕하세요. 전기차 후진벨 LIVE 쇼핑 2023년 1월 4일 10시 10분에 시작했고요. 10시 20분까지만 할게요. 10시 20분까지만. LIVE 쇼핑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방송 중에 사시면 후진벨 둥둥둥2, 예, 둥둥둥2 그리고 둥둥둥 CR, 둥둥둥2는 후진 넣을 때 그냥 이렇게 후진 넣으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소리 나는 이유는 뒤에 있는 보행자가 내 차를 인지해서 사고 예방하는 거고요. 그리고 둥둥둥 CR, 예, CR은 보조 클락션이 있어요. 그래서 후진 넣으면 이렇게 넣으면 소리가 나고, 그리고 골목길 같은데 데서 차가 겨우 한 대 지나가는데 순정 크락션 빵 누르지 말고 이 보조 클락션 딸깍 누르면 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보행자가 피하게 하는 거고요. 저희가 후진벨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 이거 라이브 방송 중에 사시면 둥둥둥2랑 둥둥둥 CR 요 자석을 조립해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스토어 찜 알람 시작하시면 또 추가 할인되고, 방송 중에 사시면 특가 구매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후진벨 판매하는 게 많은데, 어린이차 그리고 트럭 화물차 같은 경우는 의무장착이에요. 의무장착. 예, 장착을 꼭 해줘야 되고, 그런 차들을 위해서 저희가 다양한 상품이 있어요. 저희 제품은 소리윤 둥둥둥 시리즈가 있고 소리윤 영다이 시리즈가 있어요. 영다이 시리즈는 일반 승용차에 많이 써요. 일반 승용차. 영다이 시리즈는 트럭 화물차. 영다이 시리즈 요 제품 영다이 시리즈 네이버에 영다이 후진벨 특대 치면 나와요. 특대. 이건 트럭 화물차 중장비. 저희 제품은 12V 24V 겸용이에요. 이 특대는 소리가 굉장히 커요. 이게 소리가 작으면 공사장이나 뭐 그런 데서 이거 달고 오라 그래요. 다시 후진벨 출입했을 때 소리가 작으면 안 돼요. 지게차나 뭐 크레인, 중장비, 트럭, 화물차. 요거는 중장비에 쓰는 것처럼 외관이 철로 돼 있어요. 이거 자석이거든요. 자석이 딱 붙고 이렇게 공사장 차량에서 뭐 이렇게 뭐 떨어져 낙하물이 떨어져도 웬만큼 다 보호가 돼요. 그리고 방수 처리가 돼 있고, 영다이 시리즈는 소리가 다 후진 넣으면 비, 비 삐 이렇게 소리가 이거 자동차 검사할 때 다 통과되고 고사장 출입할 때 다 통과되는 거예요. 영다이 후진벨 특대 12V 24V 겸용 국산이에요. 국산. 국내에서 수작업으로 다 만든 거고요. 국내 공장에서 만드는 거고. 그리고 영다이 후진벨 나팔형. 영다이 후진벨 나팔형. 나팔. 이 나팔처럼 생겨서 저희가 이름을 이렇게 진 거예요. 영다이 후진벨, 소리윤 영다이 후진벨 나팔형. 이것도 소리가 굉장히 크고 후진을 때 삐, 삐 소리 나요. 이거 12V 24V 겸용이고 이것도 국내에서 수작업으로 만든 다 국산이에요. 나팔형. 후진 넣으면 삐, 삐 소리 나요. 12V 24V 겸용. 에폭시로 다 방수 처리된 거예요. 방수 처리돼 있고. 그 다음에 영다이 후진벨 볼륨 조절. 예, 볼륨 조절 이것도 볼륨이 조절이 돼요. 그래서 후진 넣으면 삐, 삐 소리 나는데 내가 원하는 볼륨을 할 수 있어요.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리면 소리가 굉장히 커지고요. 왼쪽으로 끝까지 돌리면 소리가 아예 안 나요. 그래서 원하는 볼륨으로 영다이 후진벨 이름이 볼륨 조절이에요. 그래서 네이버에서 영다이 후진벨 볼륨 조절 치면 나오고, 지금 방송 중에 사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 있고요. 이거를 용품점에 납품하다 보니까 그 볼륨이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국내에서 만든 거 이거 볼륨을 없애버리고 영다이 후진벨 볼륨 X 소리는 최대로 해놓고 볼륨만 없앴어요. 영다이가 들어가면 후진 소리가 삐, 삐, 삐 나요. 이렇게 영다이 후진벨 볼륨 조절 볼륨 X. 이건 영다이 시리즈고, 영다이 시리즈는 트럭, 화물차, 어린이차. 어린이차도 의무 장착이에요. 안 달면 안 돼요. 어린이 안전사고를 위해서 후진벨 다 달게 돼 있고, 트럭, 화물차 다 달게 돼 있어요. 다 달아야 되고, 이런 차들은 영다이 시리즈 사면 돼요. 영다이 시리즈. 지금 상품 보시면 방송 중에 맨 밑에 이렇게 바뀌잖아요. 더보기 7개 중에서 4가지가 영다이 제품이에요. 영다이 후진벨 특대, 영다이 후진벨 나팔형, 영다이 후진벨 볼륨 조절, 영다이 후진벨 볼륨 X. 소리는 삐, 삐, 삐 나요. 예. 이거 방송 10시 10분에 시작했는데 10시 20분까지 딱 10분만 할게요. 10분만 하고 둥둥둥 둥둥둥 사시는 분 기다리신 분 계실 것 같은데, 둥둥둥 둥둥둥은 아시겠지만 이게 둥둥둥은 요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런 소리가. 요 제품 소리윤 영다이, 아니 소리윤 둥둥둥 보급형이에요. 보급형. 예, 볼륨 조절되고, 소리윤 둥둥둥이 들어가면 둥둥둥 보급형, 둥둥둥이 들어가면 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전기차 AVAS, 고급 세단 승용차 같은데 그런 차에다가 삐, 삐, 삐 삐, 뭐 띠리리리리리리리 이건 다음에 안 어울리니까 일부러 음을 만든 거예요. 전기차 AVAS 후진음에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요거는 보급형이에요. 보급형. 예, 지금 방송 중에 사려면 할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소리윤 둥둥둥2, 예, 둥둥둥2 후진벨. 예, 요거는 차를 후진음에 이렇게, 예, 이렇게 고급적인 전기차 AVAS 소리 나고요. 그리고 이거 자석이 그 옵션 5,000원인데 방송 중에 사시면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할인해서 보내드려요. 할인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둥둥둥 CR이라고 했어요. CR 풀옵션. 이것도 방송 중에 사시면 대략 한 자석까지 해가지고 11,000원 정도, 12,000원 정도 절약이 돼요. 방송 중에 사시면. CR은 두 가지 기능이에요. 후진음에 이렇게 내 차가 후진음에 이렇게 나고, 그리고 내가 원할 때 골목길 같은 데서 사람한테 쓰는 거예요. 보조 클락션. 이 딸깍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골목길에 내 차가 워낙 조용한 세단이라서 사람들이 등지고 있으면 몰라요. 그럴 때 이 보조 클락션을 딱 누르면 사람들이 놀라지 않고 피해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방송 중에 사시면 2분 남았어요. 2분. 가능하면 일주일에 수요일만 딱 10분만 할 거예요. 10분만. 이거 일부러 기다리시는 분이 있어서 저희가 킨 거예요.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하려는데 될 수 있으면 일주일에 한 번 할게요. 후진음에 이렇게 네, 전기차 AVAS 방송 중에 사시면 이 자석을 옵션 5,000원인데 조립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그 스토어찜 알람 신청하시면 또 추가 할인 되고요. 방송 중 특가, 예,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CR 제품은 한 방송 중에 사시면 한 12,000원 정도 절약돼요. 절약되고, 구매하고 물건 받으시고 구매 확정 누르시면 또 3% 적립이 되고 돈같이 쓸 수 있고, 이거는 방송 중에 사신 분만 가능하고요. 후진음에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드라이브 파킹 누르면 딱 꺼지고, 지금 1분 남았어요. 1분 남았고, 일주일에 그 수요일날 딱 10분만 해요. 밤 10시 10분에서 10시 20분까지 1분 남았고, 후진 넣으면 이렇게 아주 고급적인 소리, 드라이브 파킹 넣으면 딱 꺼지고 후진 넣으면 딱 소리 나는 거예요. 후진 넣으면 소리 나고, 요 방송 중에 사시면 자석 조립해서 보내드리고요. 예. 드라이브 파킹 넣으면 딱 꺼지고 후진 넣으면 이렇게, 후진 넣으면 이렇게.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소리윤. 예, 감사합니다.